안녕하세요, 게임신입니다. 이번에 제가 하트 100개 모아와서 이제 삼사신 시스터즈하고 할 겁니다. 이제 들어가야겠습니다. 그리고 요리를 가져온 이유는 요리는 체력 회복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세컨 플레이어 소개 안 합니까?
세컨 플레이어는 저의 아빠입니다. 마브로아가 원래 더 사기인데 근데 아빠는 이게 더 좋다고 해서 이게 더 익숙하다고, 메타나이트가 더 익숙하다고 해서 메타나이트를 했습니다. 다크 메타나이트가 더 좋았으려나? 다크 메타나이트.
다음에는 그거로 해줘.
네.
와, 눈이 빨가네. 네, 시작하자.
다크사이드, 다크사이드 하이네스. 다크사이드.
하이네스. 뭐라?
야, 잠깐만, 뭐냐? 처음부터 체력 회복?
뭐지?
처음부터 체력 회복 실수를 해버렸어요, 아빠.
야, 갑자기 요리를 시전하십니까?
<laughs> 아, 저, 아빠 미안.
<laughs> 이게 뭐야?
프렌드 찜대죠. <laughs> 제가 이걸 가지고 온 이유.
어? 찜닭? 찜? 찜닭이 생각나네?
어?
네.
뭐야, 내 능력 어디 갔어? 뭐야, 이거 일회용이야? 아, 이건 에바지. 아, 말도 안 돼. 그냥 커비로 하라고?
어땠어? 어디다 버렸어?
그래도 일단 아빠가 메타나이트에 익숙해서 반피 깎았고요. 무서워.
<laughs> 메로.
반피 깎았고요.
뭐야?
빨간 별 먹고 있다. 빨간 별 먹었다.
웃긴 캐릭터랑 무서운 캐릭터 두 개를 갖고 있네? 응? 너 캐릭터가 도대체 뭐냐? 캐릭터의 정체성이 뭐야?
1피 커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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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릭터 커비, 캐릭터 커비예요.
어? 좋았어? 아니, 아니, 아니. 얘, 눈알 돌리는 애 있잖아. 걔 이름이 뭐지?
하이네스.
하이네스. 얘 캐릭터가 진짜, 어? 야, 아빠 죽은 거 해볼까?
부활.
야, 야, 야.
난 여기서 가드하고 있는 게 좋겠다.
와.
저거 너무 강해.
뭐 순식간에 에너지를 뺏어가네. 이런.
에너지가 아니라 체력 피.
체력. 대단한 녀석이야. 뭐 아무것도 못하게 하네. 뭐 좀 하려고 그러면 금방, 아유, 또 죽었어요.
아빠!
살려줘. 살려줘.
그냥 가요!
야마야.
부활!
어이.
나는 뭐하는.
야, 그래야지.
위에 두 개 누르지 말고요, 아빠. 아니, 저거 가드하고 있어. 가드 풀고, 데미지 그냥 없어요. 없어요.
아, 이것도 연습이 좀 필요한데.
체력 다 회복. 그래도 힘이 됐어요. 근데 얘네들 되면 난장판이 되는데. 응, 장아댐. 응, 장아. 상배주는 뭔가 차가워. 말이. 너희들 너무 많이 바뀌었다. 흑화했어. 잘 보면 저기 얼굴이 검은색이에요. 손도요. 흑화했어요, 쟤네들. 나는 어쩔 수가 없어. 나는 어쩔 수가 없어. 뭐야, 아빠 벌써 반피됐어.
나 말씀드렸어. 괜찮아. 다 어려워. 색감.
나 피할래, 피할래, 저거 피할래, 저거 피할래, 나 피할래, 저거 피할래. 가드 하면서 이거 피하는 거 있구나. 피해, 피해, 피하기, 피하기. 뭐야. 아빠 죽었어.
아, 뭐야.
아빠 제가 가요. 제가 가요, 아빠.
아, 이동이 너무 느려.
와. 피해, 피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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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기. 피하기, 피하기, 피하기. 벌써?
뭐지? 왜 이래?
일단 얘부터.
아, 왜 이렇게 빨리 있지? 왜? 뭘 잘못한 거야?
얘네들이 너무 세요, 아빠.
아, 너무 세서 그런 거야?
피하고.
<laughs> 이동하는 게 무슨 춤춘 것 같아.
피하기 하면 이렇게 해야 돼요. 아빠, 그럼 가드 그거 하면 이거 못 가겠는데? 체력이 다. 나보다 죽었어.
아, 괜찮아? 뭐, 이렇지. 이거,
안 돼, 아빠, 아빠, 아빠 데미지 입으면.
응?
데미지, 아빠의 피를 봐봐요. 아빠 피 없잖아요.
음.
가까이 가면 죽잖아요. 그럼 둘 다 죽어가지고 살릴 사람이 없어서 엔딩 돼요.
이 다크 메타나이트가 얘가 더 잘하네.
잠깐만요, 아빠 저 요리 다시 가져갈래요, 그냥. 제. 아빠, 아니면 제가 아빠 다크 메타나이트로 줄여드릴게요.
다크메타 어딨어? 나와.
응, 맞아. 이게 어제 한 게 되게 좋았는데.
얘가 더 세요, 아빠. 얘가 더 세요.
그렇지.
더 세 보이죠?
어. 어우, 날개짓도 엄청 힘차 보여. 이야, 오우, 야.
분신. 아, 잠깐만. 얘보단 얘가 낫겠다. 푸드나와 페인터. 아, 이거 쉽네. 제가 아는 유튜버가 한 명 있거든요. 100만, 구독자가 100만이 되는 유튜버가 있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여기서 이 아티스트를 썼습니다.
겜씨는 구독자 몇 명이야?
아, 아직 11명.
<laughs> 11명?
아, 뭐야! 왜 능력이? 그냥 가드하고 있어야겠다. 아우, 아빠! 체력이 또! 아티스트 지켜야 돼. 내 능력 없어지면 안 돼. 아, 체력 아직도 꽉 차 있는데? 뭐야? 뭐야?
아,
뭐야? 난 도망쳐, 그리고. 이거 되겠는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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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거 되겠다! 잠깐만, 저거 맞으면 안 돼, 아빠. 근데 난 가드여서. 뭐야?
아이고, 이런.
뭐야? 필살기 한 번에 다 썼어. 아니, 너무 비겁해. 아니, 필살기 한 번에 모두 다 쓰면 뭔데?
<laughs> 뭐야. 몇 초, 10초도 안 돼서 죽다니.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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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마보노아를 살려야 된다, 근데. 안 되네! 안 되네, 아티스트! 이런 마보노아 녀석! 이런 마보노아 녀석! 에이!
작전을 바꿨다. 떠있기로. 떠있기로. 떠서 공격하기로.
떠서 공격하면 더 위험해요, 아빠.
어?
떠서 공격하면 더 위험해.
차라리 아까보단 안 돼? 차라리 칼을 떠서 공격하는 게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막 던져버리네? 어우, 또 죽었어? 야, 엄청 연습해야겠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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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잠깐만, 세킹 쏘다! 세킹 쏘다! 다 피해, 다 피해, 다 피해. 세킹 쏘다!
어우, 어우, 야, 이런. 야, 이제 죽는 것도 지쳤어. <laughs> 안 되겠다. 다음에 아빠가 엄청 연습해서 다음에 잘 도와줄게.
아빠, 저 아직 체력이 남아있어요, 아빠.
안 되겠다. 너무 못하네. 이게 뭐야? 툭 하면 죽어? 어느 정도는 버텨야지. 야! 야! 하지마! 그렇지. 아우! 또 죽었어! 아.
나 죽을 뻔했다. 안 돼!
아니, 메타나이트 갖고 이거밖에 못해?
마법도 하더라. 다크 메타나이트 그거 기술 엄청난데.
그러니까, 기술 못 써가지고 연습을 해야 될 것 같아. 기술 연습을. 안 되겠다. 아이, 안 맞으려고 피해 다니기 바쁘다. 안 돼! 에이, 에이, 에이.
아빠 근데 될지도 몰라요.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죽었니? 뭐야. 아직 안 죽었어? 어우, 그래도 이번에 좀 버티네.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아빠 저 옆으로 와서 싸워요, 아빠. 아빠 저 옆으로 와요.
Oh my god, 죽었어.
아.
깨꼬닥. 그렇네요.
아빠 그냥 다 다크 메타나이트로 바꾸세요.
자, 이번 씬하고 게임이 마무리 됩니다, 이제.
아빠 근데 17분 되는 거 아니야?
이번 씬하고 끝냅시다.
다크 메타나이트요?
시간 맞을 것 같은데? 이번,
17분까지예요.
자, 이번 씬 끝나면 마무리.
아직 5분이나 남았어요.
알았어.
일단 그리고 아티스트 챙겨야 돼. 아!
뭐야, 얘.
아!
얘 왜 이래?
아빠!
어떻게 해야 돼?
아빠! 아빠 그거 만지면 능력이 그렇게 돼요.
어떻게 해야 되지? 왜 이렇게 됐어?
저 뭐야? 여기 다행이다.
예?
여기 하나 있다.
아, 캐릭터 바꿔주세요.
바꾸고 있어요. 다시는 거기 누르지 마요.
아, <laughs> 알았어.
거기 누르면 위험해요, 진짜.
하도 걸어다니다 많이 맞아가지고, 아, 떠다니는 게 낫겠다 싶었는데, 그렇게 될 줄이야.
아니, 저거 능력이잖아요. 안 보여요. 제가 매일 먹는 저게 능력인데 저걸 먹으면 아빠도 저렇게 되는 걸 당연히 그거겠죠.
그래도 아빠 게임 별로 싫어하는데, 그래도, 몽환대 그래도 이건 아빠가 하다니. 야!
이번엔 나도 싸운다! 유호! 아들!
아우!
아, 뭐냐고! 왜 이렇게 세냐고! 그리고 불의 약점은 물이지!
어!
아, 안 돼!
뭐야, 이거? 오! 뭐야?
아빠!
어? 강한 거야?
그래도 마법가 없어서 능력 안 없어지고.
뭐야, 그래? 아, 진짜 연습 많이 하겠다, 이거. 아, 뭐야, 갑자기 화가?
저 지금 체력이 없거든요.
바쁜 요리사 바쁜 화가?
야, 아티스트 능력 좋은데? 잠깐만!
아, 아이고. 살다 늙었네.
<laughs> 너무 어렵습니다. 다음에 끝내도록 이번 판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마무리합니다.
아니, 삼사신 시스터즈, 아유, 이